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육일 오후 열 시 십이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얕은개입니다. 어, 아까 전에 영상을 두 개 올렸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 두 개, 좀 몇 개를 빼먹은 것 같아서 어, 그것들을 좀 다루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만 좀 설명하고 영상 마무리 하려고 하거든요. 되게 간단하게 좀 설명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카카오 브레인에 대한 에이아이 칼로, 카카오 브레인이 이제는 음, 상반기 중에, 어, 펀드를 조성하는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해서 카카오 에이 코챗 지피티에 대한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좀 주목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드는 상태라 일단 한번 여러분들께서 좀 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 에이아이 칼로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어, 요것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카오, 어, 초거대, 어, 에이아이 칼로 십칠이죠. 어, 아까 십칠 번까지 했었었기 때문에 백억 펀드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로는 인포뱅크, 플래티어, 그다음에 바이브컴퍼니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반도체 불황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세액공제율에 대한 내용이 있었죠. 이월 달에 중순쯤에 이제 이십, 이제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음 달 일 일부터 삼월 임시국회가 개의를 진행을 하는데, 저번에 이제 그, 그 반도체 세액에 대한 그 내용이 반대가 나왔죠. 야당에서 반대가 좀 나오는 바람에 이게 좀 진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세액공제율에 대한 인상이 다음 달로 시행이 될 수도 있다. 뭐 핵심 경제 법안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 어, 글쎄요. 이게 뭐 통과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세액공제율, 어, 다음 달 시행. 그래서 일단 관련주로는 뭐 케이피스에 대한 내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래반도체하고 제주반도체, 윈팩 정도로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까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 그 파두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팹리스 이제 그 내용들이 있는데 유니콘에 등극을 했다고 해요, 파두가. 그래서 어, 반도체 부-, 관련 부품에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글로벌 반도체 시장 공략에서 아이피오를 속도를 높일 계획이다, 이렇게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파두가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제 뭐 파두라고 하는 종목을 아시는 분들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좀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 유니콘에 대한 이제 유니콘으로 좀 떠오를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 신생기업이 일조 원 이상일 때는 이제 유니콘이라고 붙여요. 그래서 되게 높, 되게 좀 신비로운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제 파두에 대한, 어, 파두 상장에 앞, 상장 앞둔, 어, 유니콘이다, 이렇게 뭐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컴퍼니 K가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투자, 투자처로 있기 때문에 이게 볼 수가 좀 있죠, 이런 부분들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이라크 스마트싱스 홈 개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이라크 바드, 바드, 바그다드에 위치한 스마트싱스 홈 리빙존에서 스마트싱스에 대한 이제 분할 기능을 체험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사우디 쪽에 이라크, 그러니까 좀 유럽 쪽에, 그러니까 중동 쪽에 굉장히 좀 여러 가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사-, 삼성전자라서 이런 부분들이 좀 주목을 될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일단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스마트싱스에 대한 내용들, 중동시장 전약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삼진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좀 몇 가지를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아까 영상에 좀 다뤘어야 되는데 제가 영상을 깜빡하고 못 다뤄가지고 일단 좀, 어, 어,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